그래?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빨리 와, 빨리 와.
위험하십니다. 위험해.
예, 이발관으로 유명한, 그리고 또 악기상으로 유명한 낙원 상가가 아, 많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한번 현장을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몇 분의 말씀을 들었는데 낙원 상가가 옛날의 낙원 상가가 아니다. 어, 정말 다 무너져가고 있다. 그래서 걱정들을 하십니다. 저희들이 구석구석 잘 살펴서 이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면 낙원 상가, 또 우리 종로의 경제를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것인가에 대한 대답을 찾고 현장에서 답을 어, 받아, 어, 찾아내기 위한 그런 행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 잘 살던 나라에서 이렇게 어려워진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저와 우리 미래통합당이 반드시 대한민국 경제를 살려낼 수 있도록, 종로 경제도 살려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하시죠.
그 대표님, 지금 방금 전에 박원순 시장이 브리핑에서요, 광화문 광장 집회를 당분간 금지하겠다고 했거든요. 그게 종로 지역구기도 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지금 발언의 얘기 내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박원순 시장이 긴급 브리핑에서 광화문 광장의 집회를 당분간 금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어, 우한 폐렴이 급속도로 확대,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국민들이 다, 어, 어려워하시고 또 불편하시기 때문에 저희 당도 가장, 어, 신속하고 가장 광범위하고 가장 필요한 조치들이 뭔지, 에, 지금, 어, 이미 발신도 했고 앞으로도 그런 관점에서, 어, 이 우한 폐렴 사태가, 어, 조속히 종식될 수 있기 위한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대한 문제도 그런 관점에서 국민들의 우려가 없도록 그렇게 우려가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낙연 총리가 이낙
이게 교수님, 이낙연 총리가 이제 추경 관련해서 좀 필요하다는 언급을 했거든요. 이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추경에서, 그러니까 여권에서 추경 검토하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추경이 필요한 곳에 적합한 그곳에 추경을 하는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일관되게 동일하게 필요성 있는 추경을 해야 된다, 그런 입장입니다. 다만 추경을 빙자해서 추경의 요건에 맞지 않는 일까지 잘못 사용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속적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서 추경이 집행이 되고 그것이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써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기회에 여기저기 다른 예산을 함부로 쓰는 것은 맞지 않다. 그런 관점에서 바른 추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종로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향후 선거운동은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첫 번째는 국민들의 안전입니다. 또 우한 폐렴에 대한 우려가 덜 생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될 것, 우리 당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철저하게 잘 하고요. 저희 정부와도 협조할 것들은 최대한 협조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 일정과 관련돼서 선거 일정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지금 계속해서 종로구에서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되고.
물론, 예, 물론 영향이 없을 수 없지요. 그렇지만 어, 그 부분은 안전하게 국민들의 안전 중심으로 어, 대처를 하면서 또 국민들에게 에, 필요한 부분들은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네, 기자분들 수고하셨고요. 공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 유튜버 분들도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예.
비록 오늘은 이 진통의 아픔이 클지라도 우리는 헌법과 법치를 통해 더 성숙한 민주국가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 결정에는.
먼저 소득 여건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올해 이 분기 가계소득과 근로소득 모두 최근 오 년 사이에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바로 조원진이라는 국회의원이 이 태극기를.
이제 우리가 하나로 뭉쳐 백만 천만을 만들고 저 거짓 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을 몰아내자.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개인이 하나씩 들고 저희 공판가를 쳐들어가가지고 막 괴롭혀야 돼. 아니, 싸가, 엄청 싸가지 없어요. 아, 나 진짜.
사기 피해자입니까, 박근혜가? 박근혜는 순교자고 선교자 아닙니까?
한미동맹 미합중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왔다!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
문재인 탄핵! 자국 구속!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어, <laughs> 왜 찍었죠? 아, 예. 그래요. 고생들 많습니다. 네, 화이팅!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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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전하지 말라 그래서 그냥 마음만 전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십시오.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까 막 보내지 말라 그랬지. 걸린대야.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선생님, 땅 다 좋은데 사람은 좋은데 배가 타. 배가 타야지.
짤까요? 한 명 들어가는 게
들어갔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천,
예, 예.
천 이대 중간에 신영은장 오른쪽에 상황교회 제가
아. 예, 예. 인사 좀 무슨 인사 좀 하고.
네, 네,
예, 많이 도와주셨습니까?
아, 나라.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작심하지 말라니까 그렇게 하고 가게가 잘 되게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하니까 열심히 좀 도와주십시오.
예.
경제를 좀 살려주시고 지역 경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낙원구 교회는 다른 데는 힘들겠죠.
아니 여기
여기는 본래 참 잘 됐던 곳인데 좋은 곳이었는데.
지역 경제가 너무 힘듭니다.
잘 좀 살려서 지역 경제가 또 종로 경제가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예. 어이구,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글쎄 뭐 손님들이 좀 있으신가요? 너무 좀 덜하시고 어려우시지만 하여튼 저희들도 열심히 돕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요새는 앞뒤 하지 말라 그러니까 마음만 전하겠습니다. 이 저 지역 경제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노력해 주세요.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진짜 이게 묶어놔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진짜 장사 해먹기.
예,
좀 풀어주세요.
예, 잘 풀어보겠습니다.
장사 하는 분들한테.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대표님이 얘기해요?
저기 여자분 있죠? 저게 민중의 소리예요. 요, 요, 민중의 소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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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있는 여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두가 멋있습니다.
엄청나죠? 아, 됐어요, 선배? 가요? 음.
취재 기자분들께서 상의하셔가지고 한 두세 개만 짧게 하시고 갈게요.
네네.
예.
세 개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두 개만 하세요, 두 개만.
기술적으로 하세요.
네네.
끊, 끊겨서 가시게 하지 말고 이어서.
네네네.
이 아래요? 아래는 이렇게 기자들. 어, 이쪽으로 오세요. 예.
채널 아, 그 전에 채널 에이스 저기 저 저기 인도네시아 발리 서밋에서 사고 나서 한번 따라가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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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다가
안에 들어가셨나?
아, 그래? 예, 예, 예.
잠시만, 잠시만요.
아, 그래요.
빨리 와, 빨리 와.
예, 이발관으로 유명한, 그리고 또 악기상으로 유명한 낙원 상가가 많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한번 현장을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몇 분의 말씀을 들었는데 낙원 상가가 옛날의 낙원 상가가 아니다. 아, 정말 다 무너져가고 있다. 그래서 걱정들을 하십니다. 저희들이 구석구석 잘 살펴서 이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면 낙원 상가, 또 우리 종로의 경제를 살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것인가에 대한 대답을 찾고 현장에서 답을 받아, 찾아내기 위한 그런 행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 잘 살던 나라에서 이렇게 어려워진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저와 우리 미래통합당이 반드시 대한민국 경제를 살려낼 수 있도록, 종로 경제도 살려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말씀하시죠.
그, 대표님, 지금 방금 전에 박원순 시장이 브리핑에서요, 광화문 광장 집회를 당분간 금지하겠다고 했거든요. 이게 종로 지역구기도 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지금 발언의 얘기 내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박원순 시장이 긴급 브리핑에서 광화문 광장의 집회를 당분간 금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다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어, 우한 폐렴이 급속도로 확대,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 국민들이 다, 어, 어려워하시고 또 불편하시기 때문에 저희 당도 어, 가장, 어, 신속하고 또 가장 광범위하고 가장 필요한 조치들이 뭔지, 예, 지금, 어, 이미 발신도 했고 앞으로도 그런 관점에서, 어, 이 우한 폐렴 사태가, 어, 조속히 종식될 수 있기 위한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대한 문제도 그런 관점에서 국민들의 우려가 없도록 그렇게 우려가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낙연 총리가 그 이낙
아, 예, 그 대표님, 그 이낙연 총리가 이제 추경 관련해서 좀 필요하다는 언급을 했거든요. 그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추경에서, 그러니까 여권에서 추경 검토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추경이 필요한 곳에 적합한 그곳에 추경을 하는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일관되게 동일하게 필요성 있는 추경을 해야 된다, 그런 입장입니다. 다만 추경을 빙자해서 추경의 요건에 맞지 않는 일까지 잘못 사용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속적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서 추경이 집행이 되고 그것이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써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기회에 여기저기 다른 예산을 함부로 쓰는 것은 맞지 않다. 그런 관점에서 바른 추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종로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향후 선거운동은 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첫 번째는 국민들의 안전입니다. 또 우한 폐렴에 대한 우려가 덜 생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될 것, 우리 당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철저하게 잘 하고요. 우리 정부와도 협조할 것들은 최대한 협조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 일정과 관련돼서 선거 일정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지금 계속해서 종로구에서 확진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
물론, 예, 물론 영향이 없을 수 없지요. 그렇지만, 어, 그 부분은 안전하게 국민들의 안전 중심으로, 어, 대처를 하면서 또 국민들에게 에, 필요한 부분들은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수고들 하세요. 예.
네, 기자분들 수고하셨고요. 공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저 유튜버 분들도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저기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희 명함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요. 제가 명함 나오면 가가지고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예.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황교안은 깨어나지.
수고하셨습니다.
나온데 이나오죠.
저분이 대변인.
이거 비자서.
섬이 더 냈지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일 번 찍으세요. 나 황교안 안 찍습니다. 일 번 찍습니다. 이나오죠. 종로 아닙니까? 나가면 나가. 일 번 찍어요. 좀 하게.
자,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하실게요.
음, 여기까지만 하자. 왜, 왜, 저, 저, 아, 저걸, 저걸 찍어야 되는데, 기자들. 음, 그래.
이거거든요.
뭐 하는 거예요?
아저씨.
여, 여기 출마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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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